김밥이가 무릎에 앉아서 그루밍을 하고 있네요. 그러고는 그대로 잠에 들고 맙니다.
대충 살아요. 갑자기 잠드는.
김밥이처럼요, 김밥이.
응팔이가 뭘 보고 있는 걸까요? 아, 형 무릎을 독차지하고 있는 김밥이었네요.
안녕하세요. 김밥이에요, 김밥이. 충북에서 온 호랭이에요. 저녁은 드셨어요? 나 근데 왜 졸린겨? 아니 글쎄 내가 어제 저 고등어 한 마리를 내가 아주 살.
꾸벅꾸벅 졸고 있는 김밥이 이내 자세를 고쳐잡고 본격적으로 잠들 준비를 합니다.
형, 쟤 도대체 언제 잔대?
앉아있어, 응팔이. 편하게.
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?
하품도 쩍 하고 해보고 몸을 요렇게 웅크려 보기도 합니다.
엎드려.
응팔이는 김밥이와 함께 있는 형을 기다리다가 삐져버리고 마네요.
표정이 왜 그래, 응팔이?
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야? 나도 곧 졸릴 예정인데요. 쟤만 사람인가? 나도 사람이야, 사람. 어휴, 정말.
졸려? 너도?
거참 순서 좀 지켜요. 거의 잠들랑말랑 했는데 말이야. 내가 고등어를 이렇게 막 저렇게 막. 고등어, 고등어, 고등어 맛있지. 근데 말이야. 고등어 얘네들이 내가 아이고야, 뭔 일인겨? 아이고, 아이고, 뭔 일인겨? 살살 좀 돌아다니지. 자기 몸뚱아리가 얼마나 큰지도 모르는겨.
아주 제대로 주무시는 김밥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고등어, 생지.